예, 시장님 영상 보셨죠?
네.
예, 구로 1동입니다. 오른쪽은 차량기지, 왼쪽은 안양천과 서부간선도로, 북측은 경인선으로 인해서 사방이 꽉 막힌 섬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시내버스 노선은 한 개에 불과합니다. 간선버스도 아니고 지선버스이고요. 배차 간격은 12분입니다. 관내 신도림역이나 대림역이나 우리 구로구 관내를 한 번에 갈 수 있는 시내버스 자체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과연 이런 지역이 현재까지도 있다라는 사실이 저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장님? 이런 상황에 대해서.
네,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서울시 공무원들의 태도입니다. 다음 PPT 봐주시면요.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서울시 공무원들을 만나자, 시장님께 보고해달라, 저희 구로구와 제가 의원실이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 담당 공무원이나 담당 과에서 하는 말은, 자, 내년에 시내버스 전면 개편 용역을 지켜보자. 내년에 용역한다. 그때까지 기다려라. 라는 답변만 들어옵니다. 수십 년 동안 고통받고 참고 살아왔던 시민들입니다. 빨라야 내년 6월에나 용역 결과가 나오고 그에 따른 조치가 되는데 서울시 공무원들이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장님께 보고해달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요. 전결 규정에 따라서 실장이 처리하는 겁니다. 시장 몰라도 됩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저는 뭐 시장께서는 당연히 모를 수 있는 상황일 겁니다. 그러나 시민들의 불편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저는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시장님.
의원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공무원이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것 같지는 않은데
네, 한번 조사를 해보십시오.
혹시 보좌관님이 <laughs> 통화하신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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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 국감 전에 제가 만나 뵙고 싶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국감 이후에 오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시장님,
의원님들 웬만하면 제가 면담 요청 있으면 다 응하는데요.
예, 시장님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 교통섬 언제까지 이렇게 두시겠습니까? 용역에 맡기지 마시고요. 시장님이 직접 챙겨서 해결 방안.
네, 연구하겠습니다.